스페인 매체에서 챔스 팔 강전에서 붙게 될 파리 생제르맹과 바르셀로나를 비교하며 바르셀로나 선수단이 더욱 한 수위라고 평가했는데요. 그 와중에 파리 생제르맹 선수 중에는 음바페와 이강인을 언급하며 이강인 선수의 위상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어 화제입니다. 특히 마요르카에서 환상적인 시즌을 보냈던 터라 스페인 언론에서는 이강인 선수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높은데요. 스타 선수들이 모여있는 파리에서 음바페와 더불어 이강인을 언급하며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스페인 매체와 보도와는 달리 영국 트랜스퍼마켓에서의 선수단 가치 평가에서는 파리 생제르맹이 바르셀로나를 앞섰는데요. 이강인이 속해 있는 파리 생제르맹이 구단 선수단 가치 세계 순위에서 무려 이 위를 기록하며 화제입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글로벌 통계업체 풋볼벤치마크의 보고서를 인용해 세계 클럽 선수단 가치 순위를 공개했는데요. 일 위는 맨시티입니다. 지난 해에 비해 선수단 가치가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선수단 가치는 십사억 천사백만 유로 이조 오백삼십억 원으로 드러났습니다. 세계 클럽 중 이조 원이 넘은 유일한 팀입니다. 엘링 홀란드, 케빈 더 브라위너, 필 포든 등 세계 최고의 선수를 보유한 데 이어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요슈코 그바르디올, 제레미 도쿠, 마테우스 누네스, 마테오 코바시치 등을 영입하며 선수단 가치를 높였습니다. 맨시티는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적료로 총 이억 천백만 파운드 약 삼천오백칠십억 원을 썼습니다. 이어 공동 이 위에 프랑스 거한 파리 생제르맹과 스페인 명가 레알 마드리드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피에스지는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강인을 비롯해 곤살로 하무스, 우스만 뎀벨레, 마르코 아센시오, 뤼카 에르난데스 등 많은 선수들을 영입했습니다. 피에스지는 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새로운 에이스로 등극한 주드 벨링엄 영입으로 대표할 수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이십일 퍼센트의 높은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두 팀의 선수단 가치는 십일억 오천이백만 유로 약 일조 육천칠백이십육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사 위는 해리케인, 김민재 등을 영입하며 선수단 가치를 높인 바이에른 뮌헨이 차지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가치는 십억 이천삼백만 유로 약 일조 사천팔백오십삼억 원이었습니다. 오 위는 바르셀로나입니다. 십억 오백만 유로 약 일조 사천오백구십일억 원의 가치를 보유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킬리안 음바페와 이강인을 언급했지만 에프씨 바르셀로나가 한 수 위라고 평가했습니다. 프랑스 매체 피에스지 토크는 스페인 축구 전문가는 바르셀로나의 스쿼드가 파리 생제르맹보다 뛰어나다고 주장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유럽 축구연맹은 챔피언스리그 팔 강 대진 추첨을 진행했고 이강인의 파리와 스페인의 명가 바르셀로나가 맞붙게 되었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올 시즌은 불안하지만 챔피언스리그 오 회 우승에 빛나는 전통 강호인 점은 달라지지 않는 사실입니다. 뛰어난 스트라이커를 보유한 두 팀인데요. 피에스지는 킬리안 음바페 여섯 골을 앞세워 팔 강에 올랐고 바르셀로나는 비록 이번 시즌 주춤했지만 필요한 순간 마무리해줄 수 있는 로베르토 레반도프스키를 보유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피에스지와 바르셀로나에서 모두 활약했던 리도비크 지울리는 르파리지앵과 인터뷰에서 바르셀로나 선수단의 부상 문제로 피에스지가 더 유리한 위치에서 경쟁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스페인 엘 치링기토의 호세 알바레스 호야 기자는 바르셀로나의 선수단이 더 좋다고 반박했습니다. 알바레스 기자는 피에스지는 실제로 멋진 선수단을 보유했다. 킬리안 음바페, 마르코 아센시오, 이강인이 있다. 비티냐 역시 좋은 선수다라면서도 그러나 바르셀로나의 라인업이 피에스지보다 훨씬 낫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두 팀의 첫 대결은 오는 사월 십일일 열리는데요. 피에스지는 홈파르크 대 프랭스로 먼저 바르셀로나를 불러들인 뒤 십칠일 스페인 바르셀로나로 떠나는 여정입니다. 이강인의 멋진 골이 프랑스 리그앙 이십육 라운드를 빛냈습니다. 리그앙 공식 유튜브 채널은 지난 이십육 라운드에서 터진 베스트골 탑파이브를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몽펠리에전에서 나온 이강인의 골이 리그앙 이십육 라운드 최고의 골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몽펠리에전에서 선발로 출장한 이강인은 중원에서 중앙과 우측을 오가면서 경기장을 누볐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비티냐와 킬리안 음바페의 연속골로 승기를 잡았지만 몽펠리에한테 연속으로 실점하면서 이 대 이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루이스 엔리케 피에스지 감독은 승점 세 점을 가져오기 위해 후반전 전술 변화를 시도했는데요. 이강인은 미드필더가 아닌 우측 윙어로 배치돼 더욱 공격에 가담했습니다. 음바페의 환상적인 골로 삼 대 일을 만든 피에스지는 승부에 쐐기를 박을 수 있는 득점이 필요했습니다. 후반 구 분 피에스지의 역습, 음바페가 좌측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중앙으로 뛰어가는 이강인에게 패스를 보내줬습니다. 이강인은 공을 받은 뒤 무아니와 원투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슈팅 각도를 만들었습니다. 페널티 박스로 더 접근한 이강인은 속임수 동작으로 수비를 벗긴 뒤에 환상적인 왼발 감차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이강인은 곧바로 음바페에 달려가 안겼고 두 선수는 경기 후에도 서로에 대한 애정을 과시했습니다. 리오넬 메시가 경기장에서 자주 보여주는 스타일의 득점이었습니다. 메시는 우측에서 중앙으로 파고들 때 동료들과 패스를 이어가면서 왼발 감았는데요. 이강인이 넣은 득점과 매우 유사한 패턴이었다는 평가입니다. 현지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와, 리오넬 메시를 봤어. 관중석에서 봤을 때 진짜 메시를 보고 있는 줄 알았어. 한국의 메시야, 얘는 우리의 서른 번과는 전혀 부족이 없어. 아르헨티나의 작은 꼬마 엘프가 생각난다. 와, 정말 메시처럼 보여. 아시아의 메시, 보석 같은 선수야. 매우 높은 수준의 경기였어. 공격적으로도 수비적으로도 하나도 놓치지 않았고 그의 강점은 아니지만 골도 넣었고 매우 만족스러워. 이 경기는 최고 수준이고 훌륭했어. 키패스, 수비, 항상 플레이 방향으로 트래핑도 너무 좋았어. 정말 대단한 선수야. 나는 그의 경기를 보면서 정말 즐거웠고 공격적으로도 큰 기회를 창출했어. 얘는 그냥 왕이야. 등의 반응을 보이며 이강인 선수의 맹활약에 뜨겁게 반응했습니다. 또한 프랑스 현지 백십만 축구 유튜버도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미드필더에서 뛴 이강인은 정말 대단한 활약을 보여줬어. 우리가 사랑하는 이강인을 다시 봤어. 우리가 신뢰하고 믿는 이강인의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줬어. 이강인이 음바페와 호흡도 너무 좋았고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할 때 키 플레이어가 이강인이었어.
이강인이 넣은 패스, 다른 선수와의 조합이 너무 좋았고 이강인이 오른쪽이 아닌 미드필드에서 뛰니 더 좋은 것 같아. 정말 좋은 축구를 했어. 정말 괴물이야. 그리고 비티냐와 이강인, 음바페의 콤비 플레이가 환상적이었어. 브라질의 삼총사, 히바우두, 호날두, 호나우딩요를 보는 것 같았어. 환상적이었어. 서로 호흡이 너무 좋아서 서로 패스 플레이가 너무 잘 이루어졌고 아름다웠어 정말. 이라며 극찬했습니다. 유럽 오 대 리그에서 페널티박스 밖 득점이 가장 많은 팀이 파리 생제르맹인 것으로 드러나며 화제입니다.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강인과 킬리안 음바페의 사진을 올리며 유럽 오 대 리그에서 박스 밖에서 득점이 가장 많은 팀이 피에스지라고 알렸습니다. 이는 오직 리그에서만의 기록입니다. 피에스지는 박스 밖에서만 총 열네 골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몽펠리에전까지 합쳐 피에스지가 넣은 예순두 골 중 이십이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위는 기록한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시티 열 골보다도 네 골이 많습니다. 삼 위는 아홉 골을 기록한 분데스리가 강호 라이프치히입니다. 피에스지가 중거리 슈팅 능력이나 프리킥에 가장 능통한 팀이라는 뜻인데요. 강한 슈팅과 함께 골문 안으로 넣는 정확도까지 겸비해야 박스 밖 득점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피에스지가 박스 밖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하는데 일 등 공신은 주포 음바페입니다. 열네 차례 박스 밖 득점 중 다섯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박스 밖 득점의 삼분의 일 이상이 음바페 몫이었습니다. 음바페는 강한 발목 힘을 보유하고 있어 그의 슈팅은 그물을 찢을 듯한 느낌을 줄 정도입니다. 실제 그의 득점으로 골망이 찢어지는 일도 한 번 있었습니다. 음바페는 피에스지의 해결사인데요. 이천십칠 년 피에스지로 이적한 뒤로 그는 이백구십칠 경기에 나서 이백사십칠 골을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은 더 경이롭습니다. 리그 이십사 경기에서 스물네 골을 넣으며 한 경기당 한 골을 넣는 페이스입니다. 리그 득점 선두이며 이 위와는 아홉 골 차로 이변이 없는 한 리그 득점왕을 확정지었습니다. 다음으로 피에스지의 박스 밖 득점이 많은 선수는 비티냐입니다. 비티냐는 중앙 미드필더로 중거리 슈팅 능력이 탁월한데요. 올 시즌 박스 밖에서만 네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올 시즌 여섯 골을 넣었습니다. 박스 안 득점이 박스 밖 득점보다 더 많습니다. 음바페와 비티냐를 제외하면 다섯 명이 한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강인도 피에스지에 온 뒤 박스 밖 득점에 한 골을 얹었습니다. 이강인 외에 수비수인 뤼카 에르난데스, 하키미, 에메리, 아센시오가 한 골씩을 넣었습니다. 사실 후스코어드닷컴은 이번 기록을 소개하면서 음바페와 비티냐를 부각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음바페와 함께 이강인을 등장시켰습니다. 그만큼 피에스지 내에서의 이강인 영향력이 크고 지난 몽펠리에전 득점이 환상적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